좋았어. 월드 1. 여기서, 아, 사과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땅이 떨어지네? 가시. 이럴 줄 알았어. 여기서는 딱 봐도 가시가 움직여요. 님이 추천한 게임 하자고요? 안 해. 미친. 사과. 아, 그럴 줄 알았어. 뭐지? 딱 봐도 뭔가 올라올 것 같이 생겼잖아. 띠링! 어! 네, 그럴 줄 알았어. 미친. 저 피아노 배우면 졸라 잘 칠 것 같아요. 쭈르르르르르르르르르. 바로 피아노 치는 BJ로 전락합니다. 이 새끼가. 바로 흑건이, 아이씨. 아니, 그 피아노 잘 치는 사람들 보면은, 아, 저거 어떻게 피해. 피아노 잘 치는 사람들 보면은, 아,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못하겠지만. 뭐지? <laughs> 그렇군요. 아, 뭐야. 일로 떨어져야 되나? 아닌데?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아, 나란 존재. <laughs> 이거 또 어떻게 피하라고? 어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저기요? <laughs> 아, 역시 아이워너 게임 오랜만에 하니 정말 상쾌하고 있나? 저건 또 어떻게 하니? 아, 여기서 2단 점프 거리가 되나? 아, 나 잤나. 아, 되는구나. 이건 또 뭐야? 응? 저기? 설마 여기서 또 마우스를 사용해야 된다든지 그런 건 아니겠지? 벌써부터 마우스를 설마 이쪽으로? 와, 내 예상이 맞았어. 아이고, 여긴 살짝 가야 돼요, 저런 데는. 아, <laughs> 이셋. 아, 아니 왜 스프링이 저딴 데 설치돼 있는 거야? 이유가 뭐죠? 아씨. 아, 저 새끼가. 설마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다든지 그런 건 없는데. 아, 맞다. 님들아, 원펀맨 봤어요? 아니, 공갈이가 그렇게 재밌다길래 봤더니만, 와요. 그거 나온 것까지 다 봤어요, 오늘. 재밌더라고요. 도대체 뭐가 재밌어? 이러고 봤는데 하, 완전 재밌더라고요. 그걸 보고 시청자들 졸라 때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어? 됐어. 세이브 했습니다. 어? 이건 뭐지? 왠지 모르게 네, 저 리메이크 애니 있잖아요. 그걸로 봤어요. 뭐지? 어떻게 가? 네, 저도 지금 1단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는데. 아, 잠깐, 모기 새끼 잡았다. 와, 드디어 잡았네, 이 개같은 모기가. 잠시만요. 누가 스카이프를 보냈어요. 스카이프를 보냈다고요. 네? 풋내기님 채팅이 안 쳐지세요? 말해보세요, 풋내기님. 녹화 안 하고 있었어요, 그리고. <clears throat> 안 되시나, 채팅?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가시가 괜히 있는 게 아닐... 가시가 가짜라고요? 설마. 역시 가짜일 리가 없지. 가시를 부셔버리지. 냥. 개뿌리. 걸치기요? 저도 걸치기를 생각을 해봤는데 저만큼 되네요. 안 될 줄 알고 안 하고 있었는데. 근데 여기 올라와봤자 되는 게, 아, 풋내기님 대책이 나올 것 같아요. 아, 별풍선 50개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의 유튜브 한 달 수입의 반을 주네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아, 일로 가는 거였네요. 풋내기님 덕분에 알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친. 왜 로고가 떨어지는 거지? <laughs> 픽셀 걸치기. 역시 아이워너 시리즈는 걸치기가 돼서 좋아해요. 번개 조심. 아, 저거 너무 빨리 피해야 되는데. 아! 오늘 풋내기님 별풍선 받았으니까 풋내기님 별풍선 받았으니까 1탄 깨겠습니다. 아! 아직도 채팅 안 쳐지시나? 엄마. 안녕. 아, 여기에다가 세이브를 해놓던가. 어차피 일로 다시 올 거면서. 왜 세이브를 저기다가만 만들어놔. 여기에다 만들어 놓던가. 어? 누가 못 온다고. 아, 나 이거 번개 또 왜 만들어놨어. 귀찮게 하시네. 로고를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이렇게? 이렇게? 여러 컬럼? 저라 빨리! 아하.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. 보스인가? 아, 보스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사과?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오! 미친. 1단 점프로 올라가야 되네. 아. 녹화할게요.